패턴 기호라는 거는 보통 이제 우리가 패턴 기호하고 인터넷에 쳐보면 되게 복잡한 것들도 많이 나와 있는데요. 우리가 구매해서 사용하는 그런 패턴들은 굉장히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패턴 기호들만 몇 가지 단촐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어떤 디자이너가 패턴을 만들면서 나는 이런 이런 옷을 만들 거야 라는 의도를 작업하시는 분한테 전달하기 위해서 기호로 표시를 하는 거잖아요. 우리는 전문적으로 옷을 막 이렇게 계속 똑같은 옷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아니고 각자 가정에서 내가 원하는 옷을 만드는 그런 취미생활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패턴을 만드시는 분들이 그걸 감안해서 굉장히 직관적으로 알아들을 수 있는 기호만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크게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는데, 대부분 설명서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주름을 넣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술해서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말, 말을 해주지만, 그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기호가 몇 가지가 있는 거예요. 그 몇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오늘 저랑 한번 배워볼게요.